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후에 그리고 6일째 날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오늘 저는 이 사실 앞에 한 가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는 것은, 여러분 무조건 예수 믿어라, 그리고 십자가 사건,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그리고 사망 권세를 이기셨다, 어떻게 이기셨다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알지 못합니다. 기껏해야 우리 무덤에서 예수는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마귀에게 사망 권세 이기셨습니다. 어떻게 이기셨습니까? 논리적으로 설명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무조건 하고 믿어라, 어떻게 믿어야 됩니까? 이 믿음의 뿌리가 없다 보니 조금만 시험이 오면 하나님은 안 계시고 그래서 스스로 스스로 무너져 버립니다. 그리고 신앙이 전혀 자라질 않습니다. 10년이 가고 20년이 가도 신앙생활은 늘 제자리를 맴돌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우리가 사실에 입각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접근하겠습니다. 에덴 동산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6일째 날 창조하신 아담 하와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은 너희에게 다 주었는데 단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금지 사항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뱀이 에덴 동산에 나타났습니다. 이 뱀을 가리켜서 성경은 성경에서 다음 같은 이 뱀의 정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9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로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했습니다. 이 옛뱀이 바로 창세기에 에덴 동산에 나타난 사탄 마귀였습니다. 이 뱀이 먼저 하와에게 접근했고 그리고 아담에까지 나중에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선악과를 먹었던 결과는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미 에덴 동산에서 예수님 십자가 사건을 하나님은 예언을 하셨습니다. 이 사건이 창세기 3장 15절에 죄의 주범인 그리고 죄를 짓게 만들었던 장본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마귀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뱀의 머리를 깰 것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신 말씀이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십자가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를 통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실 것을 하나님 이미 에덴 동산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도록 했습니까? 우리는 알고 있기로는 가룟 유다를 얘기를 합니다. 가룟 유다가 은 30에 예수님을 팔았다고만 말하고 있습니다. 신학교에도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사실을 빠뜨려 버렸습니다. 이 마귀는 교묘하게 자신은 빼버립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을 보게 되면 성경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습니다. 예수님 죽이라고 했던 자가 누구입니까? 마귀였습니다. 에덴 동산의 창세기 3장 15절에 말씀하셨던 이 예언은 그대로 예수님이 땅에 오셨을 때 마귀에 의해서 가룟 유다는 마귀의 조종을 받게 되고 은 30에 예수님을 팔게 됩니다. 결국은 예수님을 팔았던, 예수님을 죽이게 된 주범이 누구이냐면 바로 마귀였습니다. 하수인은 가룟 유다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게 되는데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 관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세상에 죄가 들어오므로 사망이 세상에 들어왔는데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어서 사망이 세상에 이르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지금 온통 죄악에 뒤덮여 버렸습니다. 어느 한 곳도 안전지대가 없습니다. 국경을 넘어 다른 나라에 가도 그곳에는 죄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은 살인과 강도, 약탈, 유괴, 이러한 끔찍한 사건 사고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의 범죄는 한 사람을 말미암아서 죄는 유전이 되어서 수많은 그 후손들은 죄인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막연하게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으심으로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이 사실만 자꾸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역시 마귀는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두 가지를 이루시게 됩니다. 십자가 사건은 어떤 것일까요? 첫째는 마태복음 1장 21절에 천사가 예수님 이 땅에 마리아 몸을 통해서 태어나시기 직전에 천사가 와서 다음과 같은 소식을 알려주었습니다. 이름을 예수로 하나 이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또 한 가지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십자가 사건은 요한일서 3장 8절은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기 위하여 마귀를 심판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구원의 십자가입니다. 예수 십자가는. 또 한 가지는 마귀 편에서 볼 때는 마귀는 어떤 십자가입니까? 심판의 십자가입니다. 바로 그 사건이 십자가 사건인데 요한일서 1장 7절은 말씀하기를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 했는데, 그렇다면 십자가에서 6시간 동안 달려 계셨습니다. 그 전에 무수한 고문을 통해서 모진 매를 맞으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러면 피를 흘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면 한 가지 의문점은 무덤에 들어가시지 않아도 되는데 왜 굳이 무덤까지 들어가셨을까요?
오늘 제목이 무덤 권세입니다. 분명 무덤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오늘 비밀이 도대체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또 한 가지는 사탄 마귀를, 그 권세를 지배하시고 사단 마귀를 심판하신다고 하셨는데 십자가에 너무 무기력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전혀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사단 마귀를, 권세를 이기셨을까요? 이 말씀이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700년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라는 사람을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 예언한 말씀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 돼 있고, 그리고 지금 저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가장 보물처럼 여기는 국립박물관에 이 고대 문서는 기록이 되어서 진공 상태에서 보존되고 있습니다. 아무도 조작할 수가 없습니다. 역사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역사에 기록된 이 사건이 어떤 것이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약 700년 전에 이사야 53장 5절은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사야 53장 6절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 말씀이 무슨 말입니까? 온 인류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죄는 내가 다 지었는데 숱한 죄를 지었습니다. 내가 죄를 짓고도 기억도 못합니다. 태산같이 무수한 수많은 지나간 날의 과거 속에 죄의 발자취를 돌아보니 내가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그 죄값을 우리 짐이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그분은 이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라 했는데 무엇이 찔리셨습니까? 머리에 수십 개 무수한 가시로 머리에 살이 박히는 가시로 눌러버렸습니다. 왜 머리에 가시채로 찔리셨습니까? 손과 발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옆구리에 창으로 찔렀는데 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창이 어디까지 들어갔냐면 심장을 관통했다 했습니다. 가슴을 지나서 심장까지 올라갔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라 했는데 머리에 찔리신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머리로 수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악한 생각, 그리고 항상 내 생각 속에 잡혀서 온갖 죄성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손과 발로 죄 지었습니다. 손으로 무수한 죄를 지었습니다. 온갖 더러운 죄를 다 지었습니다. 내 손에는 수많은 더러운 죄들이 묻혀 있습니다.
발로 죄를 지었습니다. 성경 말씀은 다 죄인의 길에 서지 말아야 되는데 죄인의 길에 늘 서 있었습니다. 악한 길로 걸어 다녔습니다. 온갖 세상 잡된 더러운 곳으로 돌아다녔습니다. 우리 인생의 지난 발자취가 그렇습니다. 창으로 옆구리 찔린 것은 가슴을 관통하는 이 창이 찔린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 마음으로 지은 죄, 가슴으로 지었던 수많은 죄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주님이 다 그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이상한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27장 28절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 현장에서 옷을 다 벗기셨습니다. 옷을 벗기셨는데 왜 하필이면 옷을 벗기십니까? 이 의미가 어떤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이 옷을 벗기시는 현장에 있기까지 1000년 전에 다윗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시편 22편 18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 옷 벗기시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는데, 나를 겉옷을 벗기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속옷까지 다 벗겨버렸습니다. 발가숭이가 되었습니다. 벌거벗어버렸습니다. 이 의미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죄가 들어오기 전 에덴 동산에서 창세기 3장 1절 이하에 뱀이 들어와서 아담 하와를 죄인 만들기 전에 죄가 없는 상태에 있던 아담 하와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창세기 2장 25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아담과 그 아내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가 없는 상태에서 벌거벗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이 현장에 옷을 완전히 벌거벗기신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죄가 들어오기 전에 죄가 없는 상태에 아담 하와의 모습을 회복시키는, 죄에서 완전히 요한일서 1장 7절에 말씀하시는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옷을 발가벗기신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담 하와가 죄가 들어오기 전에 그들의 모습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이 상태로 회복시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모든 죄의 값을 다 치르시고 죄 없는 상태로 회복시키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들어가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분은 너무나 무기력하게 돌아가셨는데 우리는 오늘 또 이제 고난주간이 지나면 부활주일을 맞이할 텐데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어떻게 부활하셨습니까? 더 이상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 말씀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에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가 있는데, 죽음의 세력, 사망 권세를 가진 자가 있는데 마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4절에 말씀하시기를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게 하신다 했습니다. 어떻게 죽으시면서 죽음의 세력, 죽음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마귀를 멸하신다는 것을 심판하십니까? 무슨 의미일까요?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가신 이 비밀이 여기 소개되고 있습니다. 무덤은 누가 들어갑니까? 죽은 자가 들어갑니다. 무덤은 살아있는 사람은 무덤 속에 못 들어갑니다. 반드시 죽어야 들어갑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서 무덤에 들어가신 의미가 여기 있습니다. 죽은 상태에서 주님이 무덤에 들어가셨는데 이 무덤에 누가 있나요? 단순하게 죽은 사람만 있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8장 28절에 보면 귀신 들린 사람 둘이 무덤 사이에서 있습니다. 무덤 사이에 있다는 것은 이 사람들은 무덤을 지배하는 자들입니다. 악령들입니다. 사탄, 마귀, 귀신은 같은 악령의 존재들입니다. 같은 무리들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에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고 마가복음 5장 2절에 보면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자들이 무덤에서 나왔습니다. 무덤 사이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 구체적으로 말씀하기를 마가복음 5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귀신 들린 자들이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거처라면 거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기들 집입니다. 귀신들의 집이 어딘가요? 이 무리들이 사는 곳이 무덤인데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무덤을 지배하는 자들이고 죽음을 지배하는 자. 다시 말씀드려서 히브리서 2장 14절 말씀 그대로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가 누굽니까? 마귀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사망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죽은 자들 지배하고 있습니다. 무덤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들이 그곳이 소굴입니다. 악령들이 집단이 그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구체적으로 한 군데 더 소개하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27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귀신 들린 자들이 무덤 사이에서 있다고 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기록한 사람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이 귀신 이야기를 할 때마다 등장하는 내용이 무덤 사이에, 무덤 사이에, 무덤에 있다는 것입니다.
악령들이 무덤을 지배하는 이곳에 누가 들어가셨나요? 예수님이 들어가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악령들이 소굴로 들어가셨습니다. 마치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시듯이 주님이 죽으셔서 들어갔습니다. 바로 이 악령들이 본거지로 들어가셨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죽인 자입니다. 강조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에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를 팔려는 생각을 가룟 자에게 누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고 운명하셨을 때 그들은 환호했는지 모릅니다. 귀신들이, 악령들이, 마귀가 박수를 쳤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겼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죽었으니 우리가 지배하는 무덤으로 들어올 것이라 했습니다. 이제는 끝장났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놀라운 사건은 우리 예수님은 총칼 가지고 싸워서 이긴 그 일이 아닙니다. 사탄 마귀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죽은 자가 무덤에서 살아나온 적이 없습니다. 이곳은 사탄 마귀가 지배하고 있는 곳인데 그곳으로 들어가시더니 사흘 만에 살아나 버리셨습니다. 이 악령들이 혼비백산했습니다. 무덤 권세를 찢어버립니다. 무덤 문을 열어버립니다. 이 사탄 마귀는 죽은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실 때 무덤에서 걸어 나오셨습니다. 왜 사흘입니까? 예수님이 반드시 사흘 만에 살아나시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냐면, 팔레스타인에는 사흘이 되면 우리나라 온도와 기후가 다릅니다. 사흘이 되면 완전히 몸이 부패해버립니다. 벌레가 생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주님은 완전한 죽음을 통하여 완전한 부활의 사건을 무덤에서 일어나게 하십니다. 죽으셔서 들어가셨다가 살아서 나오셨습니다. 이곳이 악령의 소굴이고 악령의 집단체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악령의 본거지에서 우리 주님이 일어나셨습니다. 성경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시면서 십자가의 사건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주고 있습니까? 성경 말씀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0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시고 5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숨이 끊어지시는 순간 하늘에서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었습니다. 어떤 것을 말씀할까요? 지성소가 있고 성소가 있는데 하나님 성전입니다. 그런데 방이 두 개입니다. 가운데에 휘장이 있는데 이 휘장이 자그만치 우리 손을 한 뼘 펴서 두께가 그 정도 두께입니다. 이것은 황소 두 마리가 잡아당겨도 찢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것은 아래에서 위로 찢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휘장을 찢어버립니다.
지성소에 하나님이 계시는데 거기 들어가야 만납니다. 성소에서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습니다. 두꺼운 벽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두 개의 방이 하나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는 지성소에서도 성소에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화평케 만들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휘장을 찢습니다. 이 휘장을 가리켜서 히브리서 10장 20절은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휘장은 저의 육체요. 예수님의 육체를 말씀합니다. 주님이 살이 찢어지면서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었고, 그리고 성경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나갈 새로운 길이요 살 길이라. 우리가 생명의 길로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무덤 사건은 무엇을 말합니까? 첫째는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열어놓으셨고, 또 하나는 사망 권세를 잡고 있는 원수마귀 무덤 사건을 열어버렸습니다. 오늘 놀라운 사건이 소개됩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을 살리는 사건이 예수님 땅에 오신 후에 여러 군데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마가복음 5장 41절 말씀 보게 되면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에게 딸이 있었는데 이 소녀가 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비웃을 때 주님이 들어가셔서 이 소녀의 손을 잡으시면서 마가복음 5장 41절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했더니 손을 잡는 순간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일어난 이 사건은 단순한 부활 사건이 아니라 죽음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원수마귀, 사망 권세를 가지고 있는 원수마귀를 이기셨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다시 살려냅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7장 14절에 말씀하시기를 청년이 죽었습니다. 홀 어머니 밑에서 살던 이 청년이 죽었을 때 사람들이 관을 메고 나옵니다. 이 관 속에 누가 있습니까? 청년의 시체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앞을 가로막으시면서 관에다가 손을 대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네게 말하노니 청년아 일어나라. 관 속에서 청년이 일어났습니다. 역시 무엇을 말합니까? 단순한 부활 사건이 아니라 무엇을 말씀합니까? 사망 권세를 가지고 있는 죽음의 지배자, 죽음의 세력을 가진 원수마귀를 통하여 죽은 자를 살리는 이 사건은 원수마귀를 심판하시는, 원수마귀 권세를 제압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한 사건이 어디 있습니까? 성경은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이 사건을 마가복음에, 누가복음에, 요한복음에 각 기자들마다 보는 시각이 다 다릅니다. 사건이 다 다릅니다. 요한복음 11장 43절 말씀에는 유명한 나사로가 살아난 사건이 있습니다.
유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습니다. 완전히 부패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무덤을 굴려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망의 무덤을 굴려내는 분이 누군지 아세요? 원수마귀는 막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만은 사망의 문을 굴려냅니다. 오늘 여러분 가운데 가정에 묶여있는 사망의 문이 무엇입니까? 절망의 문이 있습니까? 오늘 그것이 굳게 닫혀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 것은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 문을 열어 제끼시고 말씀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말씀합니다. 말씀 한마디에 그 무덤의 지배자가 있는 악령들의 권세 속에서 주님 말씀에 들어갈 때 나사로가 살아나서 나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사건이 단순한 그 시대에 야이로의 딸의 이야기입니까? 아니면 청년의 이야기입니까? 나사로 이야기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9편 13절에 말씀하시기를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신 주여. 오늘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는 사망의 문턱에 엎드려 있었습니다. 절망의 문턱에서 엎드려 울고 있었습니다. 나는 때때로 질병의 절망 앞에, 나는 날마다 사업의 어려움 앞에, 인생의 놀라운 이 충격 속에서 하나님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는 문턱 앞에 엎드려 있을 때 오늘 하나님 말씀합니다. 사망의 문에서 나를 일으켜 주신 하나님. 그래서 시편 기자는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시편 9편 13절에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주님께서 여러분 사망의 문에서 일으켜 주시는 오늘 이 축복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5장 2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말씀합니다. 누구에게 말씀합니까? 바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십자가 사건이 아닙니다. 나에게는 무엇이 다가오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다시 회복되시는 부활의 역사가 있는 그 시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사망 권세를, 죽음의 권세, 지옥 권세, 음부의 권세를 누가 가지고 계십니까? 계시록 1장 18절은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다 했습니다. 이 열쇠는 어떤 것입니까? 잠그기도 하고 열기도 하십니다. 우리 주님 앞에 오늘 이 권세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우실 때 주님의 십자가를 의지하십시오. 그 십자가는 나를 구원하는 십자가요, 나를 괴롭히던 사탄 마귀를 심판하는 십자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그러므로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을 말씀하시기를 우리 예수님께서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셨습니다. 놀라운 사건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5절 말씀을 보게 되면 풍랑이는 바다 위를 예수님이 걸어오셨습니다. 그때에 이 바다 망망대해에 조각배를 타고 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예수님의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이 바다는 무엇을 상징하고 있습니까? 세상을 의미합니다. 세상은 늘 바다의 파도처럼 늘 일렁거리고 있습니다.
이 배가 폭풍을 만났습니다. 뒤집어질 것 같습니다. 계속 흔들립니다. 이 배는 우리 가정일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 누가 타고 있습니까? 택함 하는 백성이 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정이 늘 흔들립니다. 사람이 바로 서지도 못합니다. 혼자 힘으로 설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넘어질 것 같습니다. 비틀거립니다. 멀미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아우성을 지르고 있습니다. 밤은 깊어갑니다. 캄캄한 어둠 속에 사방을 돌아봐도 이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이 배 안에 있는 제자들은 어느 누구도 자신들을 도와주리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소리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우리 모습 아닙니까? 사방을 돌아봅니다. 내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과연 내 주변을 돌아보았더니 나를 도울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는 모르고 있었는데, 제자들은 모르고 있었는데 그 어둠 속에서 한 분이 물 위를 걸어오고 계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신가요? 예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은 무엇을 절망하십니까? 내 세상의 환경이 어둡고 캄캄한 칠흑 같은 이 어둠 속에 나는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나는 모르는데 우리 주님은 나를 돕기 위해서 지금도 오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단히 중요한 것은 물 위를 걸어서 오시는데, 성경 말씀은 물 위를 걸어서 오신다는 이 말씀은 저는 너무나 은혜를 받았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물속에 예수님이 단순하게 기적을 행하시고 능력이 있으셔서 물 위를 걸으셨다, 우리 이렇게만 말합니다. 아닙니다. 전부 이 속에 놀라운 비밀이 있는데, 이사야 27장 1절에 보았더니 이 바다 속에 무엇이냐면 큰 용이 있고 거대한 뱀이 있는데, 리워야단이라는 뱀이 있는데 하나님이 죽이신다고 했습니다. 이 뱀을 가리켜 계시록 12장 9절은 용과 뱀을 마귀 사단이라고 그렇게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바다 속에 악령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물을 밟고 계세요. 누구를 밟고 있습니까? 마귀를 밟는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권세가 내게도 주어집니다. 언제? 예수를 바라볼 때. 사랑하는 성도들은 환경을 바라보시면, 세상을 바라보면 실망투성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나십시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주님은 곧 부활하시는데, 주여 나도 이 고난의 자리에서 부활의 자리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여러분의 모든 범사 위에 하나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